1억 뷰를 돌파했습니다. 한국 가수는 최다 기록을 자체 경신하고 있습니다.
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또다시 전 세계 팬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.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
하면 될까요? 네, 방탄소년단입니다. 잘 나오네요. 네, 올해 아티스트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상이죠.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저기 멀리 계신 아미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값진 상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. 또 다른 멤버 있나요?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아직 안 끝났습니다.
아, 네. 미안합니다. <laughs> 성국 씨 미안합니다. 더 말씀해 주세요.
사실 그냥 저희는 그냥 음악을 좋아하는 7명이 모여가지고 열심히 한 것뿐인데, 근데 또 사실 또 저희가 좀 노력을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사실 또 저희 멤버들이 좀 잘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사실 그냥 여러분들이 짱입니다. 네. 아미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. 올해 아티스트잖아요. 저희가 내년도 이런 멋진 상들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아티스트가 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멋집니다. 멋집니다. 자, 다른 멤버들도 좀 부탁드립니다. 소감 한 분만 더. 예.
일단 정국이가 너무 멋진 말을 해줬기 때문에 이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정국 씨보다 더 멋진 소감 해주실 분 없나요?
없어요! 없어요? 없어요! 아, 예! 예! 예!
더 멋지네요. 예. 축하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